포스코인터내셔널 소식입니다. 포스코인터내셔널은 아시아 시장에서의 수출 활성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태국 방콕에서 아시아 지역의 다양한 조직과 임직원이 참석한 행사를 개최했으며, 수출 확대를 위해 고부가가치 제품을 늘리고 있습니다. 또한 신안그린에너지와 함께 친환경에너지와 지역상생을 위한 노력을 인정받았습니다. 포스코인터내셔널은 아이알 조직을 강화하여 주주친화 경영을 추진하고 있으며, 엘엔지 전용선 도입으로 밸류체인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식량 메이저 기업으로 도약하기 위해 북반구 흑해 지역과 남미, 호주에서의 생산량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포스코인터내셔널의 실적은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 목표 주가가 하향 조정되었습니다. 포스코인터내셔널은 아시아 성장전략회의를 개최하여 시장 성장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삼 년에는 포스코에너지와의 합병을 통해 통합법인으로 출범할 예정입니다.